아, 저 파티. 아하. 야, 공주님도 아주, 아주 수준이었어요, 이거. 빵, 와, 씨. <laughs> 약간 좀 수치스러운데, 이거. 오, 트레이서 황금무기야. 트레이서 잘해. 겐지도 황금무기야. 근데 이거, 겐지, 위도우, 트레이서, 막 그런 애들이 다 황금무기야.
의사가
저기, 100% 그쪽에, 오, 뭐야, 안녕? 안녕?
내가 친히 화물을 운반하고 있어.
어? 어? 어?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딱 맞췄어.
아이? 이렇게 0kill이야.
당신의 여신.
말이 돼, 이게? 아야, 아야. 어, 진짜. 진짜 하는 거 이거.
자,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.
아니, 하나, 둘, 셋 하고 해야지. 우와!
화물이 움직이고 있다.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.
우와, 잡았어. 그 맥크리가 있군요. 건방진 맥크리 녀석. 어? 뒤에 금빛 빵! 어, 뭐야? 인형 아니야? 아하, 아하, 아하. 나 힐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저 위로 올라가서 맥크리 갈 때만 좀 잡아보자. 빵. 야, 아이씨, 개.
안 끝났.
아, 나 이제 방심 안 할 거야. 아, 진짜, 이 씨발.
협작해줘. 난 쓰러질수록 강해진다.
짜증나. 아, 뭔가 이번 판 너 뭔가 말렸어. 뭔가 삘이 안 나. 이거. 큰일 났어. 아, 진짜, 진짜. 아우, 진짜.
누워있.
왜 벽을 넘어, 이거? 왜 힐이 벽을 넘나요? 방금 봤죠? 이거 진짜 벽 넘었어. 진짜 아예 구석쟁이 처박혀 있었는데 힐을 받았다니까? 말이 돼? 이게 말이 된다고, 이거.
내가 친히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.
넌 나한테 안 돼!
죽지 않아요.
야! 일 왔어! 다 조져! 오늘도 평화로운 나날입니다. 너무나도 평화롭고 행복하군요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 잘 알겠습니다.
네, 감염병 하나 써줄 때 트롤하고 있는데요. 파멸의 일격이에요. 아, 진짜 이 짱!
승자는
아우, 또, 지금 저 새끼 내가 잡는다. 여긴 안 됐어.
일어나세요.
아, 나 진짜 씨발. 아우, 씨발. 나 살려줘.
죽지 않아요.
메르시아. 메르시아, 날 살려줘. 날 살려줘. 왜 나를 안 살린 거야?
전쟁은 이긴.
맥크리 진짜. 매너 없는 새끼. 내가 죽일 거야.
보이지 않는 것을. 내가 친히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.
잡을 거야. 잡을 거야. 넌 나한테 안 돼! 씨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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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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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
전방에 적 포탑이.
그만! 아, 진짜, 씨. 아!
적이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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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피해요.
이거 잡았어. 어, 뭐야?
전방에 적 포탑이.
일어나세요.
응?
아직 시작도 안 했.
야. 야. 너, 씨.